자, 이번 영상은 삼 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현대모비스입니다. 현대모비스 매출액 십사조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구천억으로서 컨센을 크게 상회하였습니다. 부품에서의 일회성 환입으로 정산이 육백육십억 정도, 품질 비용 회수가 팔백칠십억 정도 되면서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에이에스 사업 부분에서도 백육십억 정도의 품질 비용 환입이 있었습니다. 이를 제외했을 때 경상적 이익은 칠천사백억 정도로 나왔습니다. 전동화 부분은 매출 감소 및 적자를 지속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부품 부분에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어, 만회할 만큼의 네, 흑자 전환이 어, 되면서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에이에스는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라고 나와 있고 또 미국과 유럽에서 견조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고 판가 인상 효과, 환율 효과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사 분기에서도 매출액이 일조 정도 는 십오조 원, 그다음 영업이익은 삼천억 정도 네, 감소하는 육천구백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비용 부담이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네요. 상반기 물류비 상승 효과 반영이 시작되면서 미국 신규 거점 공장 초기 비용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대신에 현대 기아차 물량과 연동해서 세액 보조액이, 어, 인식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상 대비 높은 환율과 또 기아의 물량 확대 수혜에 따라서 에이에스 수요 지속 등으로, 어, 비용 부담을 상회하고 견조한 실적은 예상한다. 그리고 non-captive 수주 및 삼 분기까지 목표 달성률이 이십육 퍼센트 정도라서 좀 아쉬운 모습이고 사업 전반적으로 이브이 전환이 지연되는 영향이 좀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수주 건당 규모는 확대가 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어, 수주가 발생한다면 달성률은 크게, 어, 상승할 수 있다. 하지만 약간 좀 기대감은 좀 처진 그런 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씨아이디에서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현대차가 티알, 티에스알 정책을 도입하고 이십오 년부터 삼십오 퍼센트를 제시한 것과 차이가 크고 최초 진행된 행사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있는데 이 주주환원 정책에 대해서는 좀 다른 보고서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주환원은 자사주 천오백억 정도를 어떻게 한다는 건가요? 뭐 얘기가 제대로는 안 나와 있네요. 네, 여기도 뭐 별다른 내용은 없고 거의 대부분 삼십만 원 근처 나와 있는 상황이고, 음, 네, 여기도 별다른 내용은 없네요. 여기는 삼십만 원 상향 보고서. 네, 음, 아직 뭐 기업가치 발표가 아직 안 나왔다. 뭐 이렇게 좀 나와 있네요. 여기 삼십일만 원 상향 보고서, 그 다음에 여기 삼십삼만 원 상향 보고서, 아, 십일월 십구일에 아, 저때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 않을까 뭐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사 분기는 세액 보조액도 있어서 예상보다 좋은 실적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부분 삼십만 원 초반대 목표 주가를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자, 현대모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최근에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실적 부분들이 좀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어, 현대차와 기아가 떨어진 것에 비하면 네, 약간은 어, 반대 사이클을 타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삼조 원 외국인의 엄청난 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 알오이, 예, 요게 상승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배당금도 한 오천 원 이상을 줄 것 같기도 하고, 네, 자사주를 과연 어떻게 할지, 그리고 미래에셋 거를 좀 갖고 올 수 있을지, 뭐 이런 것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네, 과연 지분 정리가 과연 어떻게 될지가 제일 궁금하네요, 개인적으로는. 네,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뭔가 매수할 만한 포인트나 뭐 이런 것들은 조금 없지 않나, 아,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네, 현대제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 십일월에 미대선 이후에 중국의 추가 부양책이 나올 경우에 단기 반등이 나올 것이다. 뭐 이렇게 합니다. 우선 실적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오조 육천억, 영업이익은 오백억대로서 시장 기대치를 하회하고 고로 부분의 스프레드 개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판매량 감소에 따른 고정비 부담 증가와 재고자산 평가 손실 등이 실적 부진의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건설 경기 회복 지연 등으로 인해서 봉형강 판매량 감소세가 지속되면서 전사 판매량 감소에 영향을 미쳤다고 하고요. 영업외 비용으로는 이 분기 관세, 환급 이자 수익의 역기저 효과와 통상임금 소송 판결 관련 지연 이자 등이 반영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 분기 매출액은 오조 구천억 정도, 영업이익은 팔백억 정도로 전망을 했고요. 어, 계절적 성수기 영향으로 판매량이 사백만 톤 중반대로 회복될 것이고 판가 하락 지속으로 고로 스프레드 축소가 예상이 되고 있고 또 산업용 전기 요금 인상과 H형강을 포함한 봉형강 전반의 원가 상승 압력으로 수익성이 예년 수준으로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적으로 좀 안 좋다라는 거죠. 삼 분기도 안 좋고 사 분기는 그나마 조금 좋지만 뭐 여기도 좋은 상황은 아니다. 자, 이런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녹록지 않은, 어, 상황이다. 중국 철강 가격 바닥을 확인했고 향후에도 추가 상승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내년 초부터는 또 부동산에 대한 업황 반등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목표 주가들은 전부 다 하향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뭐 좋지 않은 거긴 한데 그래도 트럼프 후보가 당선이 된다면 어, 석유 등 화석 연료에 대한 투자 확대 시 관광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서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좋지 않을까. 아, 근데 이제 불확실성이죠. 어쨌든 저런 것들은. 그리고 세 번째 보고서 사만 삼천 원 굉장히 좀 높게 잡혀 있네요. 네. 네, 뭐 크게 뭐 다른 건 없고요. 그다음에 여기 삼만 천 원 하향 보고서 요것도 한 삼만 원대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현대제철 한번 보실까요? 자, 현대제철 보시면은 상승했다가 지금 현재 하락하는 사이클이고 주봉상으로도 아직은 바닥권, 월봉상으로도 네, 연초 대비해서 많이 내려온 상황입니다. 삼조 사천억 정도 네, 목표, 어, 주가 지금 되어 있는데 이만 오천칠백 원. 네, 아마 중국 철강주 때문에 올라왔다가 네, 관련으로 올라왔다가 지금 또 내려간 것 같습니다. 실적 굉장히 안 좋고요. 연간 실적. 네, 이게 달성을 돼도 문제고요. 달성을 못해도 문제인 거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현대제철 녹록치 않다. 아, 그래서 잠시 좀 피해 있자. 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전체적으로 뭐 오른 종목이 별로 없다시피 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 그래도 이제 뭐 크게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갔어요. 네, 제가 최근에 살펴드렸던 것 중에서 뭐 삼성 이엔에이, 그다음에 뭐 현대건설, 엘지전자 내려갔고, 오히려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이런 것들은 현재 올라가 있는 상태. 지수는 좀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대기업 코스피, 어, 상황이 좀 좋죠. 네, 하이브도 음봉이었다가 오늘 양봉으로 어쨌든 간에 마무리를 하면서 고가에 거의 근접한 상태로 네, 주가는 마무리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침에 푹 떨어졌다가 다시 또 끌어올리는, 음, 결국은 기간 조정인 것 같아요. 저 기간을 버티고 빵 하고 올라오겠죠. 네, 그래서 한 이, 삼 일 남았죠. 네, 베이비몬스터의, 어, 음반 앨범 공개가 네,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또 나오고 나서 또 이런저런 이슈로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되는, 어, 와이지엔터테인먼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고가를 찍었죠. 로제 때문에. 아, 그래서 뭐 더 올라갈까 싶긴 했지만 뭐 지지부진하다가 결국에는 쭉 빠졌어요. 쭉 빠졌다가 단기에 한 십 퍼센트 빠졌다가 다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쨌든, 어, 아직은 팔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뭐 수익이 아쉽지만은 좀 마음이 쓰라리지만 그냥 갖고는 있습니다. 아직은 팔지 않았고요. 네, 그래서 지금 하이브랑 와이지로만으로 하반기 수익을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쉽사리는 팔지 않을 것 같고, 우선 지금 한 팔십만 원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두 개 합쳐서 수익이. 네, 그래서 적어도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까지는 만들 생각이라서 네, 좀 기다려 보시죠. 뭐 방탄은 어, 내년에 완전체가 나오긴 하겠지만 올해 이제 제이홉하고 진이 이제 듀엣으로 어, 유닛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 어, 한번 지켜보시죠. 네, 뭐 여러 가지 하이브에서 뭐 말은 많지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뭐 수익성이 피해되는 게 아니면, 아니면 크게 뭐 문제가 없으니까 네, 점점 쭉쭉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엔 컴백한 아일릿에 대해서도 뭐 아직은 뭐 반응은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봤었을 때 네, 하이브는 괜찮다. 음, 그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로 네, 보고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끝.